야, 이게 헬기장을 만들어 놨는데 관리를 안 해서 써먹지도 못하겠네. 주변 잡목이 나무가 못 벗었네. 야, 이게 뭐 나올라나 모르겠다. 이런 헬기장 부근에는 보면 왜 쓸데없는 캔 뚜껑 이런 것들이 많이 나와가지고. 어, 뭐 있다? 오야, 이게 뭐 잔뜩 좋은 게 들어. 아우 씨, 귀에 팔 들어갔어. 아, 씨. 위에 있어요, 위에. 핀포인트 한번 긁어볼게요. 어, 야, 깊은갑다. 뭐 소리가 난 것 같은데? 밑에는 안 나오고 위에 뭐 있어요, 위에. 오야, 어씨, 오늘 첫 발굴부터 이러면 안 되는데. 처음부터 이렇게 위에 쪽, 이쪽이 또 얘가 밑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네. 어? 어째 이런 일이. 다시. 뭐 나왔어요, 나왔어요, 이쪽으로. 여기 있다, 있다. 야, 뭐야, 씨, 탄피가 벌써 나와. 이 곤충 탄피 같은데. 어이구, 씨. 오늘 첫 수확이니까 이것도 끌어봐야겠어요. 아, 따뜻해, 따뜻해. 칠십, 팔십?
어, 느낌 좋아. 위에 그 무지개를 싹 끌어내 놓고 무릎을 착 꿇고 이렇게 긁을 때 한번 소리가 탁 나주면 좀 좋아. 씨. 어? 여기 있다. 뭐 좋은 게다 이거. 아씨. 병뚜껑이네, 병뚜껑. 참. 예, 맞아요. 와, 이거, 와, 이거 오늘 아침 봤는가 봐. 뭐 확 튀어나오면 이거 확 막아버리네. 와, 씨. 와, 이게 입각수도 아니고. 응? 여기가, 와, 뭔가가 있다, 뭔가가 있어. 또, 좀 깊은가 봐요. 이제 보면 꼭 탄피에 나왔다 해갖고, 아, 그 부근에 나오는 거 아까 탄피다. 그건 아닌 것 같아요. 뭐에 나올지 아무도 몰라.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 오, 있다. 큰 것 같아. 아씨. 이것도 실타니 그냥 나오네. 응? 굉장히 수치가 높게 나오는 거 보니까 동전 아닌가 싶은데.
어? 또 있네? 바로 앞에 있었어요. 바로 앞에. 가자, 가자, 가자. 오이씨. 이게 수류탄 내관 같은데? 이게 삭진 않은 거 보니까 최근에 쓰던 건가 봐요. 와, 다 소나무 굵다 굵고. 거짓말 조금 못해갖고 한 천삼백 년은 됐겠네. 야, 이런 주변에는 사람들, 어, 쉬다가 뭐 나 흘렸을지도 몰라요. 좀 깊으네. 좀, 좀 했다 하고. 큰 나무들 옆에는 뭐 쉬다가 뭐 또, 또 떨져놓고 간다고. 어, 여, 여도 소리난다. 어, 없고. 여기. 여기야. 여기, 여기. 음, 보자. 뭐 좋은 게 숨어 있을라나. 허허, 소리만 들어도 기분이 좋네. 오야, 궁금궁금하네, 아주. 오씨. <laughs> 야, 씨. 너가 이제 똥 싸다가 흘렸는가 보다. 똥 싸다가. 나무 옆에 똥 싸다가 이제, 뭐 또 있나 볼까? 예? 어이, 많이 흘렸구나. 이 양반 설사통 만났었네. 누군지 몰라도. 보자. 막 똥주물이, 어, 여봐, 여기 막 나오네. 씨. 또 배고. 어이구, 어이구. 야, 왜 이러노, 왜 이러노. 아, 참. sicsama가 이거. 와, 또 있다, 또 있다, 또 있다. 어디? 또 있다, 또 있다. 아, 여, 여. 야, 이거. 이것도 백 원인가? 백 원, 백 원 같아요. 백 원 맞네. 어구, 떨어진다, 떨어진다. <laughs> 어휴, 씨.
오, 또 있다. 깊네. 앞에 놓고 핀포인트를 한번 긁어볼까요? 와, 있다. 오이씨. 응? 앞에, 앞에. 앞에 따로 나왔어요. 야, 정말 쇳덩어리가 있어요, 쇳덩어리가. 야, 이게 초미니 정같이. 응? 여긴 날이고요. 이건 대가리야. 초미니 정이네. 야, 여기 톡 튀어나왔는데 여기 구멍이 뚫렸으면 토끼인 줄 알겠네. 어, 아니구나. 야, 별게 다 나오네. 이게 뭐지? 딱 이거, 그죠? 야, 별게 다 나오네. 이게 뭐야? 용도가 뭐야, 도대체? 그냥 갈까 말까? 이런 것도 또 소리 나는데 그냥 갔다가 또 아쉬울 수가 있으니까. 오, 위다.
아야야. 봅시다. 여기네. 이게 뭐야? 뭐야, 수류탄 대가리인가? 이야, 오늘 제가 확실한 거 하나, 내가는 터지고 없어요. 야, 진짜 언제 끈지 모르겠네. 딱 잡았다가, 아니지, 이렇게 딱 잡았다가 안전핀 딱 꽂고, 진짜 별 산에서 별게 다 나옵니다. 근데 이게 연습용 같아요. 아무래도. 왜 녹이 거의 안 쓸었어. 내가는 날아갔고요. 오, 동전도 나오고, 진짜 제가 신기한 건 이거 도끼 모양인데 용도를 모르겠어요. 진짜. 그리고 어디 가나 나오는 실탄들, 탄피. 시청 감사합니다.